어, 오늘 이제 함께 나누는 말씀, 어제 나눴던 말씀은요, 그 심판의 대상이 이방인이었다면 오늘 말씀의 타겟은 그리스도인 유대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자녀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유대인들, 이방인들보다 조금도 나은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을 비판하고 있다며 그 모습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구원 얻은 것은 그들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에 의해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죠. 근데 그 자기가 의롭게 된 것을 마냥 자기가 의로워서 의롭게 된 것처럼 착각하면서 의롭지 못한 상대를 바라보면서 그들을 비방하는 그 모습, 그것을 사도 바울이 지적하면서 과연 너희가 그럴 자격이 있느냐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보다 더 큰 흉이 있으면서 오히려 그것은 보지 못하고 자신보다 덜한 흉이 있는 사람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는 정, 우리 자신이 정말 깨끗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파헤쳐 내고 그 잘못을 정죄하고 뭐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동일하거나 비슷한 잘못은 보지 못한 채 그저 상대에게 보이는 잘못, 그것만을 바라보며 칼을 휘두르는 모습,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 바로 이런 의미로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앞전 어제 나눴던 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의 죄악의 모습을 분명하게 드러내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되었던 것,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죄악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셨고 그들이 사형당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두셨다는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 더러운 자의 최후의 모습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이야기 설명을 듣고 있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유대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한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그리스도인, 유대인들 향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일까요? 로마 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은 이신득의, 하나님께서 의롭게 칭해 주셔서 의로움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의로움 얻은 상태에서 자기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자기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양 생각하면서 이방인들 향해서 비방하고 그들을 정죄하는 모습을 나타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모습에 대해서 날카롭게 비판하고 또한 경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나무라면서 뭐라고 하는 너희들아, 너희도 같은 일을 하고 있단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나? 라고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가 그럼 문제였길래 사도 바울이 이 로마 교인들에게 그리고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했던 것일까요? 여기서 분명하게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믿는 자들이고요. 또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라고 자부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 믿는 자들 중에는 여전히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살고 있는 사람들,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이라고 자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동일한 인간, 즉 원죄를 가지고 있는 죄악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으로 그들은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나 구원의 길로 들어섰지만 그 안도감에 취해서 자신들이 동일하게 이방인들처럼 더 죄를 짓고 있었고 그 자신의 죄로 <coughs> 죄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한 채 인식하지 못한 채 나는 괜찮아 라고 하면서 죄된, 죄가 보이는 이방인들을 향해서 날카롭게 비판했던 것, 그런 유대인들의 모습이 이 당시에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 교회 안에 보였던 잘못된 모습, 사도 바울은 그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이상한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믿는 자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마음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은 지금 로마인들, 로마 그리스도인들, 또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들이 그들 향해서 길이 참고 또한 용납함, 인자하신 모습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계시다고 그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너희들도 죄인이었고 내가 의롭다고 해서 구원했지만 여전히 그 죄를 반복하면서 살아가고 있구나. 지금 당장 벌하지 않겠지만 내가 더 두고 보겠다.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고 있다고 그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모든 죄가 다 사라진 것으로 착각하며 죄의 모습을 나타내는 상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을 멸시하는 행위라고 강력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믿는 자들이라고 해서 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나는 깨끗해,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아무런 죄, 걸림돌이 없, 죄된 걸림이 없어 라고 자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인 너도 동일한 죄로 이 자리에 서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에 같은 모습인 내가 무슨 할 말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스스로 죄 없는 척 정죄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 인자하심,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 무시하지 말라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스로를 깊이 있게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도 역시 별 볼 일 없는 죄인이고 또한 늘 부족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 가운데 상대의 잘못에 대한 판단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한 스스로가 저 사람보단 낫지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이 적용될 수 있는 분명한 죄의 모습이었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자로 그 삶이 더 바르게 세워져야 했지만 여전히 내, 내 안에는 그런 부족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다는 것. 오늘 말씀이 또한 저에게 주는 그런 날카로운 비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의 오늘 이 말씀의 지적을 받아들이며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내 안의 연약함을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에서 한 발 물러나서 나만을 바라보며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더욱 깨닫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분명하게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들도 의롭다함을 얻은 그 자들도 동일한 죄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의로워서 구원함을 받고 의롭다고 그렇게 칭해진 것이 아니라, 의로움을 얻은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처럼 동일한 죄인의 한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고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은혜로 이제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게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바라기는 상대에 대한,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을 멈추시고 스스로의 죄를 바라보는 또한 그 죄의 모습을 깊이 있게 묵상하시는 그런 모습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판단은 <coughs> 오늘 말씀 일 절에서처럼 스스로를 정죄하는 것이 것으로 돌아오게 되어버립니다. 남을 판단한다고 하는 것이 곧 나를 죄에 있다고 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나 스스로를 더욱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 다 의롭지 못합니다. 잘못, 그 죄의 모습 서로 약간씩 다 다를 뿐 결국 모두는 계속해서 잘못을 저지르면서 살아가고 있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모습을 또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요, 완전함이 아니라 의로워지는 그 시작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다 똑같은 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기에 남을 판단하지 말고 그런 판단하는 마음이, 마음이 들 때 스스로를 돌아보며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기 이전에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 나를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 그 말씀의 은혜를 오늘도 깊이 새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